으악! 내 콘텐츠! 안녕하세요. 오늘은 해외 직구에 대해서 좀 얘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오월달 내내 이 해외 직구 규제 때문에 말이 굉장히 많았었는데요. 유월부터 시행을 하는 건지 정확히 철회가 된 건지, 아, 이렇게 혼란스러운 시점에서 이 주제를 다루는 게 맞는지 되게 고민을 많이 했지만 그래도 지금 아니면 못할 것 같아서 오늘 다뤄보려고 합니다. 어, 정확히는 제가 왜 해외 직구를 선호를 하는지, 그 중에서 타오바오 쇼핑을 왜 제일 선호하는지 얘기해보려고 하고요. 그리고 타오바오 쇼핑을 좀 쉽게 할 수 있는 방법을 공유하려고 합니다. 일단 먼저 제가 타오바오에서 쇼핑했던 어, 제품들을 좀 보여드리자면은, 일단 이 고양이 마우스, 샤오미 포토 프린터, 모모카의 러브레터 키캡, 중국의 만년필 되게 유명하잖아요. 홍디안도 이번에 좀 구매를 했습니다. 라벨 프린터라고 해가지고 이걸 또 구매를 했었는데, 뭐 보시다시피 제, 저는 타오바오 쇼핑을 굉장히 많이 하는 편입니다. 타오바오 쇼핑을 할 때 되게 주의해야 될 점이 굉장히 많아요. 뭐 예를 들면 카피 제품도 너무 많고, 그래서 항상 제품 구매할 때 잘 찾아보고 구매를 하는 편이고요. 그 외에도 어, 직구 제품 같은 경우는 에이에스는 사실상 불가능하다고 저는 생각을 하고 항상 감안하고 구매를 하는 부분이기 때문에, 그럼에도 불구하고 제가 어, 타오바오에서 해외 직구를 선호하는 걸 좀 말씀을 드리자면, 일단은 이제 타오바오가 중국 내수 쇼핑몰이라고 저는 알고 있거든요. 알리하고 타오바오를 비교했을 때 어, 타오바오가 항상 더 저렴한 거예요. 그래서 저는 알리나 테무보다는 타오바오에서 구매하는 걸 좀 선호를 하는 편입니다. 그 다음은 한국에서 구매할 수 없는 것들을 구매를 할 수 있는 경우가 굉장히 많아요. 대부분 중국에서 해외 직구라고 생각하시면 가성비 제품을 그냥 저렴하게 산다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 뭐 예를 들자면 제가 아코에서 공식 홈페이지에서 이 귀여운 고양이 마우스가 너무 사고 싶은 거예요. 국내엔 없는 거예요. 이제 정, 정식 발매된 제품이 아니기 때문에. 근데 찾아보니까 알리에도 없었고 테무에도 당연히 없었죠. 그래도 다행히도 타오바오 몰이 있어가지고 거기서 구매했던 기억이 나고요. 그리고 그 외에도 제 초기 영상 중에 보시면은 키크론 키보드가 이제 제가 리뷰를 했었는데, 그 제품 같은 경우도 한국에서 정식으로 구매했을 경우에는 이십오만 원이었어요. 근데 이제 타오바오에서 구매를 하니까 그때 막 쿠폰 할인 넣고 해가지고 십오만 원? 이 정도에 구매를 했던 기억이 나고요. 제가 구매했던 색상이 한국에는 없었어. 그래서 꼭 해외 직구를 해야지 구매할 수 있는 색상이었단 말이에요. 그래서 뒤돌아보지 않고 구매했던 어, 기억이 있습니다. 물론 안정성 문제라든지 이런 부분이 걱정이 되긴 하지만 전 유튜버기도 하고 새로운 제품, 좋은 제품을 써보기도 하는 게 되게 중요한 부분이라서 어느 정도 감안하고 쓰기도 하거든요. 그래서 이 해외 규제 관련해서 이제 얘기가 나오고 있는 거에 대해서 되게 관심 있게 보고 있는데요.
그래서 이 영상도 사실은 크게 규제로 인해서 변하는 게 없는데 그냥 제가 호들갑 떠는 거였으면 좋겠다는 생각도 지금 하고 있습니다. 물론 제가 이제 타오바오 해외 직구에 대해서 좋은 얘기만 할 수 없으니까 조금 불편했던 부분을 말을 해보자면은요. 일단 첫 번째로 언어가 중국어입니다. 이제 알리나 테무 같은 경우는 글로벌 쇼핑몰이기 때문에 한국어를 지원을 하는데요. 근데 타오바오 같은 경우는 어, 중국어로 쇼핑을 해야 됩니다. 그래서 제가 처음에 타오바오를 회원 가입까지 하기까지 거진 일주일이 걸렸던 것 같아요. 일단 서비스 자체가 약간 한국과 최적화되어 있지 않기 때문에 굉장히 어려운 루트를 통해서 어, 회원가입을 했어야 됐고요. 두 번째로는 이제 구매를 할 때마다 이제 아이폰으로 캡처를 해가면서 하나하나 번역을 돌려가면서 힘들게 구매를 했던 기억이 있어요. 그리고 타오바오에서 이제 직배송 말고 합배송이라고 해가지고 구매했던 부-, 물품들을 한 번에 이제 몰아서 이제 배대지로 보낸다든지 이런 배송하는 게 있거든요. 근데 그런, 그런 배송을 선택을 했을 경우에는 어, 배송비를 두 번 결제해야 된다는 거, 이런 부분이 굉장히 번거롭습니다. 세 번째로 제일 힘든 부분이 이제 동결이라고 해가지고 갑자기 뭐 잘 사용하고 있던 타오바오 계정이 안 된다든지, 음, 로그인이 안 된다든지 구매를 할 수 없다든지 이런 게 굉장히 불편한 부분이 있어요. 그래서 이런 부분 때문에 제가, 저는 이제 타오바오 쇼핑을 이제 어느 정도 익숙해져가지고 잘 하는 편이지만 주변에서 어 이거 나도 똑같은 거 사고 싶은데 어떻게 살 수 있어? 라고 물어보면은 아, 타오바오에서 쇼핑해라 라고 말을 못 하겠더라고요. 그래서 타오바오 쇼핑을 좀 더 쉽게 할 수 있는 방법을 좀 말씀드리자면은 쉽겟이라는 어플이 있어요. 타오바오 구매 대행을 대신해주는 어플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시는데요. 일단은 어플 내에서 한국어 번역이 가능합니다. 구매 대행 수수료 오 퍼센트가 붙어요. 그래서 앱이 한글로 지원을 하니까 훨씬 더 이제 합배송할 때 두 번 결제하는 거라든지 이런 부분이 훨씬 편해지는 부분이 있어요. 근데 다만 좀 여기서 주의하셔야 될 부분은 제가 타오바오를 기존에 설치했던 앱이 있는데 그거를 설치했던 거를 지우시고 쉽겟을, 어, 설치해서 사용을 하셔야 됩니다. 근데 쉽겟에서 타오바오 해외 직구를 할 경우에는 조금 느려요, 앱이. 근데 이게 불편하다 하시면 타오바오 패스트라고 해가지고 거기서 이제 쇼핑할 경우에는 앱이 최적화가 잘 돼 있어가지고 빠르게 쇼핑할 수 있거든요. 다만 조금 상품 수는 적습니다. 그리고 타오바오 패스트 같은 경우는 타오바오 회원 가입 자체가 필요하지 않기 때문에, 어, 정보가 노출되는 게 싫으신 분들은 타오바오 패스트로, 어, 쇼핑하시는 게 더 좋을 수도 있어요. 그리고 오늘 콘텐츠는 여기까지고요. 혹시라도 제가 틀린 부분이 있으면은 댓글로 알려주세요. 다음에 뵐게요. 안녕.